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히어링허브 대구센터 박혁순.
부산센터 윤동현입니다.
어, 오늘은 초소형 보청기 대 오픈형 보청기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좀 나눠볼 건데요. 보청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사실 노인분들만 있, 있으신 건 아니거든요. 이십 대, 삼십 대, 뭐 젊은 직장인분들도 있고 오십 대, 육십 대도 아직, 어, 업을 가지고 계시면서 보청기가 필요하신 분들도 있으시거든요.
사회생활을 하시고 또 사회적인 위치가 있으신 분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주변의 시선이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이 이제 안 보이는 이제 초소형 보청기를 할 수 있느냐, 이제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긴 합니다.
음. 음. 그러면 혹시 어떤 식으로 답변해 주시는지.
사실 뭐 절대적으로 비교를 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보청기는 어떻게 됐든 난청이 있는 분, 그리고 청력 상태나 또는 생활 환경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거기에 따라 장단점이 있는 거기 때문에 초소형 보청기가 좋은 뭐 분이 계실 거고 오픈형 보청기가 적합한 그런 분도 계시는 거죠.
음.
그래서 저는 그런 질문을 하면은 우선은 검사부터 하자고 합니다.
음.
청력 검사하고 검사 결과 보고 어, 뭐 초소형이 좀 적합한지 이런 걸 좀 안내를 드리는 편입니다.
먼저 초소형 보청기의 장점 어떤 게 있을까요?
아주 당연한 일이죠. 사실 보청기를 꼈다고 말하지 않으면 사람들이 모릅니다.
음.
그만큼 거의 귀를 들여다볼 일이 없기 때문에 정면에서 보거나 측면에서 봐도 뭐 거의 보이지 않는, 음, 그게 아마 가장 큰 대표적인 장점이 아닐까.
음. 또 오픈형 보청기에 비해서 초소형 보청기 장점 또 어떤 게 있을까요?
오픈형 보청기와 비교를 하자면 이제 귀에 거는 거냐 아니면 귀 속에 쏙 들어가는 거냐, 이걸로도 좀 차이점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저희가 그때 코로나 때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했을 때 오픈형 보청기 착용하신 분들이 오셔가지고 불편하다고 엄청 많이 얘기를 하셨어요.
음.
이제 오픈형은 아무래도 귀에 거는 거다 보니까 뭐 마스크 또는 거기다 안경까지 착용을 하신다 그러면 마스크를 벗거나 안경을 벗을 때 보청기가 같이 딸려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.
음.
하지만 반면에 이제 뭐 귀 속에 삽입이 되는 그런 초소형 보청기 같은 경우에는 물론 눈에 안 보인다는 장점도 있지만 뭔가 마스크, 안경 또는 뭐 어떤 모자나 이런 걸 써도 그걸 벗거나 해도 거슬리는 부분들이 좀 없다라는 게 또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 음. 어, 맞아요. 저 실제로 저희 대구센터 고객분 중에 그 현장에서 헬멧을 쓰시는 분이었는데 오픈형 보청기가 더 나은, 어, 느낌 부분이 있으셨다 하셨지만은, 아, 본인은 이게 헬멧 이 턱끈에 걸리기 때문에 오픈형 보청기를 못 하겠다. 그래서 초소형 보청기를 고르신 그런 경우에 손님도 있으셨습니다.
네.
그리고 또 오픈형 보청기에 비해서 초소형 보청기의 장점이라고 하면 어, 조금은 어, 이상하다고 생각하실 수는 있는데 어, 최근에는 오픈형 보청기가 전부 다 충전식으로 나오다 보니까 배터리를 사용하는 것에 있어서 그런 장점이 좀 있을 수 있어요.
그쵸.
예를 들면 어떤 변수가 있어서 어, 보청기가 잔량이 얼마 안 남았어요. 그러면 다시 충전기에 충전하거나 또 충전기가 있다고 하더라도 충전 시간이 또 필요하고 한데 뭐 초소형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를 교체해서 넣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착용의 연속성을 계속 가져갈 수 있다 보니까 혹시라도 그런 경우가 있으면은 간단하게 배터리 교체로 그런 부분이 좀 커버가 된다.
실제로 근데 오픈형 보청기도 삼십 분 꽂아놓으면 급속 충전이 되기는 하잖아요. 근데 이제 어찌됐든 뭔가 업무를 봐야 하는 상황에 그 짧은 삼십 분이라도 공백이 생기면 아무래도 좀 불편함이 있겠죠.
네네. 음,
그런 부분은 확실히 배터리 교체형의 좀 장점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.
음. 그럼 이제 오픈형으로 넘어가 볼 건데요. 오픈형 보청기 어떤 점이 초소형 보청기에 비해 장점이라고 생각하세요?
대표적인 게 아무래도 좀 최신 기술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.
음,
오티콘의 뭐 포디 센서나 포낙의 스피치 센서, 사실 뭐 요즘 에이아이 보청기다 뭐 이런 얘기가 많은데, 물론 이제 브랜드마다 조금씩은 좀 상이한 부분들이 있지만은 그런 최신 기술들이 오픈형 보청기에 거의 다 이제 집약돼 있다라는, 예, 이게 사실 저희가 권해드리는 이유 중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아닐까.
음. 초소형 보청기는 플레이트라고 하는 그 부품이 붙어있는 기판이 되게 작기 때문에 마이크가 하나밖에 못 들어가요. 근데 이제 오픈형 보청기 같은 경우에는 귀 뒤에 이 본체가 있다 보니까 마이크가 두 개, 세 개 이렇게 달려 있거든요. 뭐 브랜드마다 조금 상이하지만 그래서 그런 방향성 마이크 기술이라든가 최신 기술의 그런 적용이 훨씬 더 잘 돼 있고 또 최신 기술을 접목하는 데 있어서도 오픈형 보청기를 좀 최전선에 배치를 해놓고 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있죠.
그렇죠.
네.
물론 요즘 이제 귀속형도 블루투스가 가능한 모델이 있긴 하지만 초소형은 해당이 안 되죠. 요즘 누구나 뭐 스마트폰 사용하고 계시고 하기 때문에 특히나 뭐 직장을 다니신다 그러면 업무와 관련된 통화도 많이 하실 텐데, 오픈형 보청기 같은 경우는 이제 블루투스 연결이 뭐 요즘은 다 되게끔 나오고, 아무래도 보청기를 착용하고 또 일을 하시면서 또 블루투스로 통화까지 하실 수 있으면 훨씬 더 좀 편하게 쓸 수가 있겠죠.
음. 네, 네, 오늘은 어, 이렇게 초소형 보청기와 오픈형 보청기의 어, 장점 그리고 뭐 서로의 반대급부에 있는 그런 이야기들도 해봤거든요. 청력 검사한 후에 이야기를 한번 담당자와 나눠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네, 이상 어, 히어링허브 대구센터 박혁순.
부산센터 윤동현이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